안녕하십니까, 포아워스입니다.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셨습니까? 어, 지금 시각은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증시 좀 살펴볼게요. 어, 오늘 코스피는 음, 아침 잠깐 상승하다가 음, 끝까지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. 코스닥, 코스닥은 삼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. 굉장히 시장이 좀 안 좋은 모양새로 가고 있는데, 전일 미국은 좀 혼조세였죠. 나스닥이 오르고 다우는 좀 빠졌습니다. 오늘 기관 팔자에 코스닥이 삼 점 칠 퍼센트 급락했다고 되어 있고요. 기관이 그 코스피 시장은 꽤 많이 샀는데 코스닥 시장은 굉장히 많이 매도했습니다. 기관이 뭐 좋지 않게 보는 것 같은데요. 음, 아무래도 대선 불확실성이나 이런 것 때문에 기관은 좀 안 좋게 시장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. 어, 차트 좀 볼게요. 일단 이게 종합주가 지수인데요. 어, 여전히 시장이 위로 가지 못하고 육십일 선마저도 깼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인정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곤 있고요. 어, 당분간 좀 보수적으로 매매에 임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이쪽 아래쪽까지는 어쨌든 여력이 좀 남아 있고요. 어, 내일 어떤 모습을 보이냐가 또 중요할 것 같은데, 현재 상황으로는 급등도 급락도 좀 어려운 것 같은데, 어, 전체적으로, 어, 하방 쪽이 좀 더 우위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하지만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또 달라지겠죠. 코스닥 볼게요. 아, 코스닥 너무 안 좋네요. 이게, 어, 완전히 이탈을 오늘 어쨌든 했습니다. 음, 일단 좀 인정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내일 다시 양봉이 서서 말아 올리지 않는 한 어쨌든 좋지 않은 상태인데요. 어, 내일 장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전체적 수급을 보겠습니다. 오늘 기관이 코스닥을 집중 매도했고요. 어, 거래소는 기관이 매수를 적극 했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차이가 보이고 있는데요. 음, 선물은 여전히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는 상, 상태라 어, 아직도 뚜렷하게 하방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차트의 모습은 좀 나빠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음, 예. 누적을 보면, 어, 일별 현황을 봐야겠죠. 외국인이 어쨌든 계속 사고 있습니다. 선물의 주포가 외국인이라고 생각하면 어찌되었든 외국인은 하방을 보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, 어, 기관이 굉장히 매도함으로써 단기적으로 좀 하락을 부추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음, 내일은 좀 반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가진 종목은 뭐 세 종목이었는데 오늘 계좌를 보면 전부, 어, 종가 근처에 다 팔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어, 실현손익은 어쨌든 어저께까지는 괜찮았는데 오늘 장중에서도 플러스 한 이십만 원 됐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, 시장이 좀 안 좋아서 음, 좀 보유하는 것도 피곤하기도 하고 해서 어, 전부 팔아버렸습니다. 삼 점 삼육 퍼센트 손실 보고 팔았고요. 어, 주식을 시작한 지 이제 시월 칠일부터 했는데 어렵네요. 뭐 들어온 이후에 시장이 좋지 않은 것도 있었고, 어, 주식도 뭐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라는 걸 좀 많이 느끼게 됩니다. 현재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고요. 일단은 현금을 좀 보유하면서, 어, 다음 기회를 좀 노려볼까, 어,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차트 좀 볼게요. 종목 벽산인데요. 어, 오늘 장이 안 좋아서 같이 던졌습니다. 종가도 좀 안 좋은 모습이라 어쨌든, 어, 좀 살아나기 전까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씨제이이엔엠도 뭐 좋진 않은데 중장기적으로 좀 가져갈까 하다가, 어, 전반적으로 결국은 못 버틴 겁니다. 못 버텼고 일단은 좀 인정을 했고요. 다시 좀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케이엔엔은 나름 선방을 했는데 여전히 오르기만 하면 패는 형국이라 어쨌든 이것도 썩 시장 상황에 따라서, 어, 오르기 좀, 오르는 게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, 어, 이것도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음, 따라서 지금은 그냥 포지션이 없고요. 어, 다 실현한 상태입니다. 어, 오늘 좀 어려운 시장이 펼쳐졌고 코스닥은 정말 암울하게, 음, 좀 하락을 했는데요. 어, 이럴 때일수록 뭐 미수 몰빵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. 현금을 잘 적절히 보유하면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리스크를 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주식이 잘 될 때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또 안 되기 시작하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이런 상승의 국면 속에서는 뭐 뭐든지 뭐만 사도 다 올랐으니까 마치 실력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믿지만 실제로 이제 하락장이나 횡보장이 나오면 굉장히 어려움이 많죠. 어, 결국은 실력의 영역보다 관리의 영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도 계좌 관리를 잘 못하는 편에 속하는데 음, 늘 느끼지만, 어, 그마저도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오후에도 건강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